여기 있는 여울씨는 너무 칙칙하지 않나요? 여울씨의 그 순수한 느낌이 아니라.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애니한이 어디를 갔지? 어, 두리번 두리번. 애니한은 동물의 숲으로 갔대. 뭐라고? 동물의 숲? 언제 거기로 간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동물의 숲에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저희 섬 니니섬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오늘 왜 여기에 왔냐? 오늘 동물의 숲의 너굴 상점, 그리고 밤돌이, 콩돌이, 너굴씨, 여울씨가 모두 블럭으로 만들어졌다는 소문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럼 한번 블럭을 함께 볼까요? 오늘은 제가 모여봐요 동물의 숲 블럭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 애니멀 크로싱인데 애니멀 콜싱이라고 <laughs> 돼 있더라고요. 원래는 여기 알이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콜싱으로 바뀌었다. 오늘 모여봐요 동물의 숲 미니섬과 비교해주면서 어떻게 블럭으로 만들어졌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를 열면 하얀 상자가 먼저 보이는데요. 이 안에는 우리가 조립할 블럭들이 보이고 두 번째 상자에는 설명서와 또 블럭들이 보이네요. 그럼 조립을 하고 짜잔! 이렇게 너굴 상점을 조립을 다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입구로 들어가 볼까요? 커스터마이징한 동물의 숲에 인간 친구 두 명이 이렇게 서 있는데요. 니니섬에 있는 너굴 상점의 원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겨 있는데요. 어때요? 비슷한가요?
먼저 너굴 상점의 오른쪽부터 볼까요? 여기에는 이렇게 청소도구가 세워져 있는데요. 블럭을 보니까 지금 약간 에어컨 실외기 같은 게 있네요. 에어컨 실외기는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짜잔! 아래에는 꽃과 잔디가 귀엽게 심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너굴 상점의 왼편을 보면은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여기 블럭에는 나무가 심겨져 있어요. 바로 사과나무가 심겨져 있는데요. 그리고 이 아래에도 꽃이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그리고 너굴 상점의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에 있는 우편함 같이 생긴 이 함입니다. 물건이나 물고기, 곤충들을 팔고 싶을 때 여기에다가 넣어놓으면 콩돌이가 정산을 해서 아침에 저희한테 전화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아하. 실제랑 비교를 했을 때 보면은 아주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창문을 한번 봐볼까요? 씨앗과 여러 가지 물건과 갈매기 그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곳에는 그냥 씨앗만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그 아래편에는 튜브가 있는데
여기는 튜브 대신 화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틀린 그림을 찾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여기 무슨 게시판 같은 게 있는데 오늘의 할인 상품이나 뭐 제일 비싸게 파는 그런 이런 칠판 같은 건데요. 요거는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그래도 위치는 잘 잡아 있는 것 같아요. 블럭 너굴 상점으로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잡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너굴 상점을 봤을 때는 벽지와 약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뚜루루루뚜 지붕에 왔습니다. 너굴 상점이 지금 원래 너굴 상점 이렇게 찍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눅스 뭐죠? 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너굴 상점을 뭐 영어로 했을 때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지붕은 되게 흡사하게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것도 색깔이 아주 똑같아요. 그리고 문을 이렇게 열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ome in, come in!
자, 들어가자마자 원래는 여기 너굴 상점에 보니까 바닥에 그날의 특이한 상품을 파는 이렇게 파란색의 바닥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그게 없는 것으로 보이고 원래 벽에는 이렇게 예쁜 벽걸이 같은 게 보이는데 그게 없는 것 같습니다. 바닥을 보면은 원래 마름모처럼 돼 있는데요. 그래도 이거 굉장히 흡사하게 잘 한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한번 카운터도 가볼까요? 게임상에 보면은 이 카운터 쪽에 찬장이 하나가 있는데요. 거기에 약도 팔고 씨앗도 팔고 화분, 벽지, 뭐 바닥 이런 걸 파는 곳이 있거든요. 그런데 블럭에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 계산대가 있고요. 바구니는 사실 보이진 않는데 요거는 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이 위에는 라디오가 올려져 있어야 되는데 라디오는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시계와 여러 가지 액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화를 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실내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너굴 상점에 주인공들을 또 불러봐야 되잖아요. 먼저 너굴 상점에 있던 콩돌이와 밤돌이는 요렇게 생겼는데 말이죠. 짜잔! 얘는 뭔가 너무 날씬해. 원래 콩돌이 밤돌이의 그 눈빛이 부리부리하고 그런데 약간 개슴츠레한 것이 그게 신기한 게 있잖아요, 여러분. 앞에는 바지가 있는데 뒤에는 바지가 없어요. 그리고 꼬랑지가 나 있기 때문에 앉을 수가 없습니다. 콩돌이 밤돌이는 영원히 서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주인공 우리 너굴씨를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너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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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섬에 있는 마을회관 한가운데에 가면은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면 너굴씨가 있습니다. 오, 너굴씨하고 여울씨가 청소를 하고 있네요. 자, 의자에 앉으면 너굴씨가 저에게 다가옵니다. 너굴씨, 오랜만이에요. 그런데 블럭 속에 있는 너굴씨를 한번 볼까요? 짜잔! 너굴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요한 거는 원래 여기 배가 좀 볼록하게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너굴씨가 나시티를 입고 있어요. 너굴씨 원래 나시티 안 입고 있거든요. 자, 뒤에 보면 역시나 꼬리가 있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바지를 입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콩돌이 옆에 이렇게 세워줄게요. 이렇게 세워주면은 어때요? 비교가 되나요? 다음은 옆에 있는 여울씨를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여울씨, 저 왔어요. 아, 여울씨도 청소를 하고 있다가 왔는데요. 어, 여울씨 너무 귀여워. 그런데 블럭 속에 있는 여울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여울씨의 색깔은 노랑노랑 귀염귀염한데 여기 있는 여울씨는 너무 칙칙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울씨가 원래 귀염귀염한데 여기 있는 <laughs> 여울씨는 뭔가 너굴씨 같은 느낌이 들어. 여울씨의 그 순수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비웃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동물의 숲! 이 레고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고 아무튼 블럭을 한번 열어보고 게임 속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예쁜가요? 일단은 이 너굴 상점의 이 외양 모습은 너무너무 귀여운데 사실은 여울씨, 너굴씨, 콩돌이한테 좀 약간 실망을 해가지고 이 피규어는 살짝 감춰놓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동물의 숲이 바깥으로 딱 나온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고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저는 동물의 숲 하러 갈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젤리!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요즘 괜찮은 푸시팝이 뭐가 있지? 푸시팝. 오, 뭐가 많이 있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애니한티비인데요. 네, 푸시팝이요. 네, 네. 푸시팝. 이왕이면 좀 맛있게 생긴 걸로 보내주세요. 네, 네. 맙소사, 푸시팝이 그 푸시팝이 아니잖아. 아이, 소중한 내 발. 누구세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웬 상자야? 푸시팝이면 이거 아니면 엄청 큰 건데 이 상자 안에 들어가나? 일단 한번 열어볼까? 짜자자자. 아니, 이게 뭐야? 캔디잖아! 그러게 잘 보고 시켰어야지. 맙소사, 이거는 애니한이 원하던 팝이 푸시팝이 아니잖아. 그런데 영어를 제대로 한번 봐봐. 진짜 푸시팝 맞는데? 어? 어, 진짜 그러네? 푸시팝. 어? 이것도 푸시팝. 에? 주시 드라팝, 바틀팝? 얘도 푸시팝!
와우.
헐! 진짜로 푸시팝이었잖아! 맙소사, 먹는 푸시팝이 올 줄이야. 그럼 일단 한번 먹어봐야지 뭐. 정말로 영어로 푸시팝이라고 써져 있는 이 캔디를 한번 봐야겠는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메가 푸시팝. 왜 푸시팝일까? 어? 어? 진짜로 튀어나오잖아. 푸시팝! 그러면 이 메가 푸시팝의 맛은 띠용띠용. 어, 안에 스프링이. 음, 맛있다. 음! 음? 빵! 어? 음? 이래서 푸시팝이었구나. 푸시팝 캔디 맛있다! 너무 달고 커서 못 먹겠으면 일단은 잠깐 뚜껑을 닫아서 푸시. 그리고 또 먹을 때는 pop! Push! Pop! 우와! 하늘색. 음. 음. 라즈베리 맛? 푸시팝의 맛은 콜라 맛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바로 트리플 파워 푸시팝! 트리플 파워 푸시팝은 과연 무엇이길래? 아니! Push, push, push! Triple push! 세 개의 푸시가 나오는 것 같다! Push pop! Pop! 이렇게 해서 오. 트리플 파워 푸시팝 뚜껑을 꾹 닫아주면 이따가 또 먹어야지! 다음은 아까 푸시팝 친구들의 또 다른 친구들 팝팝인데요. 주시 드라팝, 빅 버틀팝. 우와, 안에 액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먼저 뚜껑을 딱. 야, 어 무서워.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나서 얘를 아, 이 부분을 눌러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엄청 시다. 다시 한번 먹어볼까? 아, 아, 씨! <laughs> 어우, 보기만 해도 시다. 빅 버틀 팝! 이거는 우유병 모양인데, 오! 이 안에 뭔가 들어있다! 자, 먼저 뚜껑을 열어서 이 윗부분은 딱딱한데? 음, 포도맛 사탕! 음, 맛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가루에 톡톡 찍어서 음, 오, 맛있다! <laughs> 이대로는 아쉬워서 제가 신기하게 보이는 젤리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짜잔! 사천 짜장면 모양 젤리! 야하! 흔한 남매 젤리와 수수깡 젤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수수깡 젤리 트로피칼 맛부터 먹어봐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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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슨 알약처럼 생겼어요. 이야, 네 가지 맛이 있네. 음, 맛있다! 음, 망고 맛도 나는 것 같고 뭔가 해변을 가야 할 것 같은 그런 맛? 애니한이 싫어하는 코코넛 맛도 껴있는 것 같아요. 흔한 남매 야호 젤리. 어? 이게 누구지? 흔한 남매가 들어있잖아. 초록색은 하나. 그렇다면 먼저 초록색부터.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음, 핑크색의 맛은? 복숭아 맛? 음, 맛있다. 음, 자, 그럼 짜장면을 먹어볼까? 음, 맛있겠다. 짜잔! 아니, 계란과 면이 들어있네요. 계란까지 싹! 색깔 짜장면! <laughs> 이렇게 질긴 계란후라이는 처음이야. 음. 음. 고무 맛이 난다. 맛없어. 자, 이렇게 푸시팝을 시켰는데 진짜로 먹는 푸시팝들이 왔고 다양한 젤리를 오늘 함께 먹어봤는데요. 이 중에서 애니한이 선택하는 가장 맛있는 간식은 이 푸시팝 콜라 맛이 제일 맛있었어요. 캔디에도 퀄리티 급이 있는데 아, 이건 좀 잘 만든 캔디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굉장히 충격적인 젤리는 바로 이거. 너무 셔서 깜짝 놀랐어요. 제일 맛이 없었던 거를 꼽자면 바로 짜장면. 엄청나게 맛없는 젤리 같았어요. 고무 같았다고. 아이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간식은 뭔가요? 혹시 이 중에서 먹어봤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맛있게 생각하는 간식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